한국인이 자주 틀리는 일본어 한자 단어나 표현, 예를 들어서 大丈夫, 結構들의 정확한 뉘앙스 차이와 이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상대방이 大丈夫です 라는 말을 했었을 때 이 뜻이 내 의견을 수용하겠다는 건지 아니면 애둘러서 거절하는 건지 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렇다면 제 의견을 따라주신다는 것으로 알겠습니다 라고 재차 확인을 하는 편이거든요. 발음의 높낮이에 따라서 의문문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魚にします, 생선으로 할게요 라는 일반적인 문장에서 발음 끝만 올려도 魚にします, 생선으로 할까요? 라는 의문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세대에 따라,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그리고 발음의 높낮이에 따라서 내가 생각했던 의미가 일본인들에게 똑같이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일본인들과 많이 대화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지만 마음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죠. 그래서 차선책으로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일본 예능을 많이 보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토크쇼나 아니면 길거리 인터뷰가 많은 예능을 보시는 것을 좀 권해드리는데요. 좀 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일본어 초보자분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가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채택까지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